어느 날 갑자기 한꺼번에 부모를 잃고 천애 고아가 된 메리. And there you have it. That's Misslethwaite. And don't expect him to come running. Your uncle. 결국 소녀는 거대한 영지를 가진 이모부 아치볼드에게 맡겨지는데요. 음, 막 환영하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죠. If you do cause me trouble, I will have you sent away to school in an instant. Do you understand? 처 만나부터 정이 뚝뚝 마음 붙일 곳을 찾지 못한 메리는 매일같이 밖으로 돌기 시작하는데요. 그때 소녀에게 다가온 댕댕이 한 마리. No. 녀석의 귀여운 모습에 어느새 마음이 활짝 열리고. What's your name then? Mm -hmm. I think that you're a girl dog, and I'm going to call you Jemima. Mm -hmm. 그럼 우리 오늘부터 절친 일일인 거냐? 멍멍멍. 그런데 그때 메리를 이끌고 어딘가로 신나게 달려가는 제마이마. So this is where you live. I'll see you 아쉽지만 메일을 기약하며 저택으로 돌아간 바로 그날 밤 바람결에 섞인 날카로운 비명이 메리의 잠을 깨웁니다. 호기심 참는 게 제일 어려운 나이 소녀는 한밤중 저택 탐험에 나서는데요. I show you. 이럴 땐 치고 나가는 게 상책이죠. My name is Mary Lennox. My mother was sister to the mistress of this house. I'm Colin Craven. And the uncle you speak of is my f a t h e r cousin's. Why are you here? Why shouldn't I be? I d o n t want a friend. I've plenty already. 그렇게 또 메리는 병약한 사촌과도 친구를 먹습니다. 다음 날 제마이마와 헤어졌던 그 담장 앞에 선 소녀. <laughs> 이번엔 저벽 너머의 세상을 확인해 보려 하는데요. 아이쿠, 대구르로 굴러버리는 메리. 근데 이거 땅이야, 스펀지야? 뭔가 다른 감각의 주의를 둘러보자. 황폐한 바깥 세상과 달리 생명력 넘치는 이곳. 어제 사귄 댕댕이 제마이마까지 있으니 금상첨화였죠. h t is i s mysterious place? 그렇게 소녀가 물 만난 물고기 마냥 새로 발견한 세계를 만끽하던 그때 작은 새한 마리가 인사를 건넵니다. To no, 메리가 따뜻하게 자신을 감싸주는 게 고마웠던 걸까요? 울새가 자꾸 뭔가를 보여주려 합니다. What is it? 뜻밖의 열쇠까지 선물받은 메리는 정원의 존재를 콜린에게 알리는데. It has a lake. You wouldn't call it a lake, but a p o n maybe, and a stream. 콜린 역시 눈을 빛내며 사촌의 모험담을 재미있게 듣습니다. w h e s the last time you used your chair? 그가 궁금해하는 모습을 본 메리, 문득 몸이 약한 콜린에게도 그 아름다운 풍경을 보여주고 싶다는 기특한 생각을 품게 되죠. Do you trust me. I show you. 과연 소녀는 마음의 문을 닫은 어른들의 감시망을 피해 me. 투더리 사촌 콜린에게 비밀의 정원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상상이 곧 현실이 되는 마법 같은 영화 시크릿 가드는 올해로 출간 110주년을 맞이한 프랜시스 호지스 버넷의 소설 비밀의 화원이 원작인데요. 소설의 기본줄거리에 판타지적 요소를 듬뿍 넣어 더욱 강화된 치유와 소통 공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배우들의 호연 역시 놓치지 않을 거예요. 특히 주인공 소녀 메리로똑 부러지는 연기를 선보인 신예 딕시 에저릭스는 무려 800대일의 경쟁률을 뚫고 캐스팅됐다고 하고요. Piece, actors, 여기에 영국을 대표하는 두 배우가 합류. 무게감 있는 연기로 극의 서사를 꽉 채웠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건 배우 콜린 퍼스가 1987년 발표된 t v 영화 비밀의 화원에서 멋지게 성장한 콜린으로 등장했었다는 사실. 콜린다 23년 후 같은 배우가 아버지 아치볼 대역을 소화했다는 건 역시 이 영화의 히트 포인트라 할수 있겠습니다. 꽤 놀라운 그렇다면 이쯤에서 공개하는 영화 시크릿 가든의 진정한 주인공 히트맨의 닐그. 네, 바로 극중 압도적인 아름다움을 선사한 비밀의 정원입니다. 영화 속 정원은 메리가 행복할 땐 형형색색의 꽃봉오리를 터뜨리며 소녀의 마음속 풍경을 펼쳐내는가 하면 메리. 절망적인 상황과 마주했을 땐 순식간에 시들기도 하면서 소녀의 내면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 제작진은 영국의 네로라는 하 정원 약 60곳을 찾아 그만의 신비로운 비주얼을 완성해냈다고 합니다. Jemima. 먼저 메리가 처음 발견한 야생적인 분위기의 정원은 해리포터 시리즈의 촬영지로 유명한 포레스트 오브 딘에서 당한 것이고요. That's really good. 야생화로 가득한 개울의 모습은 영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정원으로 손꼽히는 보드넌트 가든에서. I can hide in the garden and be happy. 비밀의 정원 내 사원은 헨리 8세부터 이어온 수도원에서 촬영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렇듯 슬픔을 극복하고 행복을 찾아가는 과정을 환상적으로 시각화한 영화 시크릿 가든. 지금부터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영화 속 히트 씬을 만나보겠습니다. Too fast. 마침내 함께 밖으로 나온 메리와 콜린. 하지만 too fast. 소년이 계속 칭얼 대자 잠다 못한 메리가 따끔한 참교육에 들어갑니다. Still alive? Yes, but just... work out what hurts and what doesn't. But you have to try, just as I do. Does that sound fair? Good. 그래 콜린아 그래야지 이제는 오직 직진뿐 그런데 바로 그때 오, 콜린 살려 잔뜩 겁먹었던 콜린 앞에 펼쳐진 신세계 앞다퉈 활짝 핀 꽃들이 이들을 따스하게 환영해주는 듯합니다 드디어 마음의 문을 연 콜린 이 영화의 히트신이자 눈을 뗄수 없는 힐링신이었습니다. 오늘 히트맨에서 소개해드린 영화 시크릿 가드는 지금 바로 BTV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